자, 어려운 시기가 올 때는요, 전문가라는 사람들이 조심스럽게 하는 말들을 우리는 매우 경계해서 들어야 됩니다. 파월 미 연준 의장이 금리 인상을 좀 일찍 했더라면 하면서 인플레에 대해서, 초인플레에 대해서 금리 인상을 늦게 대처했다고 인정을 했어요. 자, 이 사람은 지난 주말에 이제 상원 연임 인준 통과가 되었는데 본인 스스로 대응이 늦었다. 그러면서 연착륙을 할 것인지에 대해서 금리를 자꾸 올리더라도 미국 경제가 무너지지 않고 순조롭게 자리 잡을 건가에 대해서는 당장은 꽤 어렵다고 이야기하며 자신감을 잃은 모습을 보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미국의 마켓플레이스라는 잡지와 인터뷰에서 물가 상승세를 잡기 위해 금리를 인상하는 과정에서 경착륙을 지금 할 가능성도 있다고 인정을 했습니다. 연착륙은 노동시장을 유지하면서 인플레는 낮은 수준 2% 정도의 인플레로 이렇게 경제가 그냥 유지되는 건데, 실업률은 매우 낮고 노동시장은 타이트하고 인플레이션은 매우 심각하다. 그래서 연착륙이 쉽지 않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자, 미국의 실업률이라는 것은 착시현상이죠. 제가 거듭 이야기하지만 허접한 일자리들은 남아돌고 사람 구인난이죠. 정말로 생계가 보장이 될 만한 질 좋은 일자리는 없습니다. 별로. 그래서 경착륙 과정에서 고통이 클 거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인플레가 빨리 안 잡히면 0.75의 자이언트 스텝까지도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고, 물가와의 전쟁에서 승리하지 못하고 있다라는 지금 우려를 사실상 인정했고, 고통이 굉장히 동반될 수도 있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자, 이 속에서요, 한국의 투자 증가율이 0%, 0%, 0, 성장 엔진이 꺼졌다는 겁니다. 문정부 5년 동안 투자 성장률이 연평균 0.2% 최저를 기록했는데, 지금 기업 투자가 한국에서 문정부 때만 56조가 해외로 빠져나갔다는 겁니다. 한마디로 한국에 기업할 수 있는 매력적 요인이 거의 사라져 갔다는 겁니다. 자, 거시금융상황 점검회의가 열렸다는데요.
그 회의에서 심각한 이야기들이 나왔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추경호 재경부 장관이 지금 경제부총리가 참석을 했다는데 발제자로 나선 최재형 국제금융센터 원장이 실물경제 성장은 둔화되고 물가는 상승하는 슬로우플레이션이 진행되고 있다. 더 심하면 스태그플레이션과 금융위기로 진입할 수 있다고 우려를 했고, 그러면서 참석자들 상당수가 주요국의 금리 인상 요인 불황에다가 하방 리스크가 경제가 커져서 최근에 물가 상승 요인까지 걱정하고 글로벌 공급망이 교란되면서 수입 인플레이션 영향이 매우 커지고 있고, 그래서 이 의견이 대립했는데 이런 이 우려가 상당 기간 지속될 수 있다라는 이야기까지 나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추경호 부총리는 긴급 대응 체계를 유지해 가겠다라고 했는데 그게 뭐 크게 의미가 있을지 모르겠어요. 자, 오늘 한국의 상황을 보면요. 빚 갚고 나면 쥐꼴이다. 한국의 중산층 살림이 주말에 매우 팍팍해졌다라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4년간 530만 원 늘었다는 소득, 원리금 상환 빼고 나면 실질적으로 60만 원이 줄어들었다라는 이야기까지도 있습니다. 그래서 중산층의 빚상환액 제외한 소득이 2017년에는 3,919만 원, 2019년에는 3,907만 원인데 작년에는 3,859만 원으로 실질적인 이 순소득이 줄어들었고, 임금은 2017년에 비해서 2021년에 한 530만 원 정도 늘었지만은 실제로 쓸 돈은 더 줄어들었다. 자, 그래서 한 명이 예를 들었는데 회사원 36살 김모 씨는 송파구에 있는 18평짜리 아파트를 3억에 5년 전에 구입했는데 재작년에 이 아파트를 팔고 성동구의 25평 아파트를 9억에 샀는데 집을 갈아타면서 빚이 1억 3천에서 3억 6천으로 늘었고 연소득은 4,600에서 4,800으로 200 늘었지만 대출금 때문에 생활이 더 팍팍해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대부분이 지금 이런 식인데 연소득이 4천만 원에서 1억을 받는 중산층에서 다중채무자가 25%나 올라갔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한국의 가계부채의 가장 심각한 부분이 다중채무자인데 지난해 4천에서 7천만 원을 받는 연소득자 중에서 다중채무자가 128만 7,295명으로 4년 전 2010년에 102만 4,411명보다 25.7%가 늘어났고, 연소득 7천에서 1억이면 상당히 많이 받는 사람인데 여기서도 다중채무자가 25.1%가 증가했다는 거예요. 소득이 4천만 원 이하에서의 다중채무자는 2.1%가 감소했어요. 자, 이 사람들은 실제로 무리하게 빚을 내지 않고 살아가는데 집을 뭐 이렇게 살려고 빚낼 형편도 안 되니까요. 그런데 중산층들이 실제로 금융사 세 곳 이상에서 대출을 받는 다중채무자가 되어가고 있다는 거예요. 저소득보다 중산층에서 감당할 수 없는 빚이 늘어나고 있다는 겁니다. 자, 변동금리가 8년 만에 최대치로 올라가서 금리 인상 시기에 이자 부담이 눈더미처럼 늘어났다라고 지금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취업자 중에 10명 중 4명이 자영업인데 닥쳐오는 위기에 가장 취약하다. 고물가 고금리 타격이 크다. 자영업이 지금 혁신이 시급히 필요한데 큰일이다라고 오늘 권순우 자영업 연구원장이 조선일보에 인터뷰를 했습니다. 자영업 소득은 임금 근로자의 절반이고 노동시간은 제일 길고 4대 보험 가입률도 낮고 물가 상승 심리가 고착되면, 인플레가 고착되면 스태그플레이션이 발생 가능하고 그래서 큰일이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고 일본식 저성장으로 빠지는 것 아니냐라는 우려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제 모든 사람이 경제 위기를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경기 침체와 고물가 공포가 엄습을 하는데 기존 위기와는 충격이 다를 거다라고 이렇게 다들 말을 합니다. 윤이 최고의 경제팀으로 통제불능 상황이 오는데 대비해야 되는데 과연 그럴 수 있을 것인가? 지금 윤 주변에 붙어있는 경제 전문가들 가지고는 절대 안 된다. 그나마 한국의 최대의 순수한 이 전문가들을 찾아야 되는데 그럴 생각은 안 할 겁니다. 아마 금융위기에 그냥 맥없이 무너지고 그 고통은 국민들이 엄청나게 겪을 거라는 겁니다.
Revolution 21. Revolution 21.
내 나이 30 월세 30 코인 빚만 300. 서울에 온 지 벌써 10년 아둥바둥 버텼지만 여전히 난 반지하의 제왕. 곰팡이 여문재앙 내 미랜 깡통 망통 완전히 폭망. 고시원 창문만큼 작아진 내 꿈, 연애 결혼 내 집 모든 게 헛꿈. 1년 전 떠난 여친 울며 말했지. 같이 있어봤자 평생 가본 게 꼬꼬꼬라지.
21.
가바후스 700 나도 소유주.
Revolution 21.
가바후스 700 나의 소우주. 택시기사 울아버지 마트캐셔 울어머니. 우리 집안 다 털어봤자 후줄 그래 개선민. 내 미래 거기서 팍 끝난 거지 빡. 더 이상 노력 따윈 개무리 스펙 찾아 쌈말리. 비 오는 날 알바 잘려 맨날 학원 날 개처 빨려. 밤비 내리는 양화대교 홀로 걷고 있을 때 현수막에 아로새겨진 평당 700짜리 아파트 다같이 소리 질러 혁명 21.
Revolution 21.
가바후스 700 나도 소유주.
Revolution 21.
가바후스 700 나의 소우주.
You and I, we live together in the house. Brand new day, and your dream had just begun.
Yeah.
Revolution 21, only hope and happiness.
Yeah.
너의 곁에 내가 영원히 함께.
혁명 21. Yeah. 봐봐 지금까지 정치인들 입만 열면 집집집 개소리 멍멍멍 쳐다 하면 뻥. 잘난 부모 만나 잘난 학교 나오면 뭐 하나 우동살이 꽉 찬 대가리 깡통 소리 텅텅. 저 푸른 초원위에 그림 같은 집을 짓고 평 3, 4천 팔면 뭐해 평생 살 수 없는 집. 내 미래 내 꿈 희망 그 살아나는 집. 우리의 미래 혁명 21.
Revolution 21.
가바후스 700 나도 소유주.
Revolution 21.
가바후스 700 나의 소우주.
Revolution 21.
가바후스 700 너도 소유주.
Revolution 21.
Yeah. 가바후스 700 너의 소우주.
Revolution 21.
Yeah. 가바후스 700 나도 소유주.
Revolution 21.
Yeah. 가바후스 700 나의 소우주.
Revolution.